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 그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골프에서는 그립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립에 따라 가지고 스윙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립은 어, 채가 퍼트 빼고 열세 개입니다. 열세 개 클럽이 그립이 똑같을까요? 그러면 다르게 잡아야 되나요? 이걸 어, 다르게 잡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채가 길어지고 짧아지고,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어, 드라이버 그립은 여러분 알다시피 좀 스트롱 그립으로 잡아야 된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손이 조금 안으로 들어가고, 스트롱 그립은 어떻게 손을 그립을 조금 더 말아 잡힙니다. 말아 잡히면 스트롱 그립은 어때? 손에 힘이 딱 들어갑니다. 손목이 좀 꺾이는 느낌, 이런 느낌이 되고, 그 다음에 스퀘어 그립, 그립에 대해서 스퀘어 그립은 그냥 일자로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그냥 편안한 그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손이 이렇게 양손이 마주치고, 예, 아주 이렇게 스퀘어 그립, 그냥 반듯한 그립입니다. 그 다음에 스트롱 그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왼손이 조금 안으로 이렇게 말려야 돼요. 손목이 꺾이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당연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스트롱 그립. 아, 위크 그립은 아까 스퀘어에서 반대로, 반대로 이 손목에 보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위크 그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립 세 가지 정도는 잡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클럽에 실질적으로 샷에 따라 가지고 이런 그립을 잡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게 아이언이지 않습니까? 아이언은 일반적으로 스퀘어에서 살짝 스트롱으로 저절로 잡힙니다. 이렇게 잡아갖고 아이언을 칩니다. 근데 로브샷이나 벙커샷이나 이렇게 할 때는 위크 그립으로 잡아야 된다라는 거야. 위크 그립으로 잡고 어드레스에서 그대로 샷을 해야 그 샷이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이걸 드라이버는 스트롱 그립을 잡아야 된다 했지 않습니까? 스트롱 그립을 잡고 어, 로브샷이나 벙커샷을 한다고 가정해 보세요. 절대 샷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드라이버를 만약에 위크 그립을 잡고 공을 친다고 가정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공이 멀리 가지를 않습니다. 다 슬라이스가 나고. 예. 그래서 어, 스트롱 그립을 잡다가 슬라이스 많이 나는 분은 지나치게 이 스트롱 그립이 잡히면 또 훅이 납니다. 이럴 때는 그립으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클럽에 따라 볼 위치에 따라 손의 위치가 안 바뀐다 했잖아요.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어, 연습을 할 때 아, 아이언은 약간 스트롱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어, 어프로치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스퀘어 그립으로 자꾸 쳐보고, 로브샷이나 벙커샷을 할 때는 약간 위크 그립을 자꾸 해보십시오. 그러면 쉽게 그런 샷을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일단 그립이 그렇게 잡혀야 내 스윙도 그렇게 나옵니다. 그 그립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연습을, 이거는 어디가 필드에서 갑자기 해서는 안 됩니다. 연습장에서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연습장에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연습을 훈련 안 하고 계속 공만 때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몸에 무리가 간다라는 거죠. 이게 골프는 반복적인 스윙 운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무리 가는 쪽에 무리를 계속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오히려 무리도 안 주고 몸에도 건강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